나 또 죽었어.
<laughs> 아, 진짜. 야, 진짜 없었어. 활?
어, 진짜 없어.
야, 우리 이제 능력도 못 뽑는데 우리 미왕했다. <laughs> 능력도 못 뽑아.
아씨, 아, 욕하고 싶어.
아니, 우리 진짜 이거 없어. 철.
아, 사기네.
또 길 부수고 있는 거 같은데.
없어요, 저.
길 부수지 마삼. 부수면 노잼이다.
나이스.
그냥 이거 이렇게 하고.
우리가 있다고, 우리.
맞다. 니 동굴은 우리가 있었지. 그래.
당연하죠, 저는.
뚜시. 뚜시. 이거 우리 이젠 나무가 없어. 이건 필수고.
제 집 털지 마세요. 제 집에 나무 있어요.
저도 나무 있음.
설마 진짜.
저도 나무 있음. 수고. 아, 우리 능력 뽑아. 한 번 더 뽑을 걸, 길. 아니, 여기 신전에 쓰레기야. 일단 이런 거 다 도잉 도잉 도잉. 나 딴 데 보다가 나 뒤질 뻔했어. 마크. 일단 나나나라나나 여기가 어디냐. 간다. 다 넣어놔.
제가 생각한 바로 남은 능력들 포션 아니면 광부 아니면 그걸 거예요.
네.
그 동물들 하는 거.
무기. 그 spawner. 야, 우리 그냥 이거 할래. 블럭 갖다 여기 가서 능력 뽑아도 돼.
안 좋은 생각.
왜? 이렇게 할래?
어머? 안 돼요.
왜요? 난 이렇게 하고 싶은데. 네. 또 시프트 누르고 있는 거 아니지? 아, 활 사기였는데 애 계속 다구랬는데. 님 뭐 하고 있으삼?
안 돼! 죽였다! <laughs> 몰라요!
뭐 있으삼?
<laughs> 네, 당연한 걸 왜 묻죠?
다이아 캐고 있지? 안 돼! 빨리 가야 돼.
아, 보지 마요.
응, 나 끝. 아, <laughs> 니 진짜 다이아 캐고 있었어?
아, 지금 책으로 캐고 있었는데.
어, 이겼다!
안 돼.
이겼다. 호호호.
이거 뭐죠? 이거 TNT 뭐예요? TNT 뭐예요?
이겼다. 이겼다. 이겨. 자, 자, 뒤지세요, 이젠.
됐어요.
자, 오세요. <laughs> 아! 아! 아, 진짜, 왜 진데?
님 저 죽일래 했잖아요.
어디 길라요? 아, 상자에 뭐 있나 보러, 이씨.
아, 그거 용암이랑 물 하나 빼고 다 있어요.
네. 미친 새끼. 여기 있어. 내가 일로 갈게, 금방.
방송 끝난 건가요?
아니요, 아직
그거밖에 없어.
오세요. 빨리 갈게요. 빨리 갈게. 내가 빨리 갈게.
아, 들어가자.
일단 제가 상자에 뭐가 있나? 일단 보겠습니다. 님 가만히 있으셈. 있어? 신?
어.
뽕.
이거 맵 다운받아서 볼래?
아, 일단 나가지 말라고. 나 가고 있어. 네 집에 있으래.
뭐?
구라까지 마, 진짜로?
뭐 레알이야.
레알?
어.
진짜? 일단 볼게.
아, 근데 어이없는 게 빵은 왜 있어?
응. <laughs> 신. 야, 빨리. 아, 빨리 상자에 넣어놔봐. 진짜 있었어? 봐봐. 아, 뭐라고?
레알이야.
<laughs> 이거 뭐야?
아, 진짜 있었어.
이거 뭔데?
잠깐만.
이거 뭔데?
여보세요. 모시모시. 어. 아니.
보세.
아, 네.
<laughs> 보세이돈 쩐다. 눈내라. 자, 진짜 재생이 있었어요. 자, 재밌었어요, 오늘?
네, 재밌었어요. 근데 제가 졌어요.
슬퍼요?
네. 그 뭐죠?
내려가 보세요. 내려가 보세요. 아니, 안 부릴 거야. 자, 나도 내려가게.
아, 진짜 장난해요?
<laughs>
아, 물.
아, 물, 빨리 와.
죽을게요, 죽을게요, 죽을게요. 아유.
뒤져. 뒤져! 자, 그럼 이만 뿅.